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선생님과 같이 밸브 오버랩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겠습니다. 밸브 오버랩은 겹친다, 오버랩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뭐와 뭐가? 흡기 밸브와 배기 밸브가 동시에 열려있는 구간을 우리는 밸브 오버랩이라고 합니다. 그럼 이 밸브 오버랩의 구간을 굳이 왜 두는 걸까요? 완벽한 행정을 위한 건 아닌 것 같은데? 그죠? 네, 더 많은 공기 그리고 배기가스를 완전히 배제하기 위한 방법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제 문제 풀다 보면 폭발 순서, 아, 벌써 짜증나죠? 네, 폭발 순서가 뭐 1, 3, 2, 4다, 1, 5, 3, 6, 2, 4다 이럴 때 폭발 행정인 실린더는 몇 번 실린더인가? 뭐 이런 거 물어보죠. 너무 짜증납니다. 하지만 선생님과 함께 오늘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밸브 오버랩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밸브 오버랩이라는 건 결국 흡기 밸브와 배기 밸브가 동시에 열려있는 구간을 우리는 밸브 오버랩이라고 합니다. 흡입, 압축, 폭발, 배기의 행정이 완벽하게 이루어지려면 서로 겹치는 구간이 있어서는 안 되는데, 우리가 좀 더 엔진의 성능을 좋게 하기 위해서 이 밸브 겹침 구간을 만들어 놓는 거거든요. 그러면 이 밸브 겹침 구간이 왜 있어야 하는지, 그리고 어디서 이루어지는 건지 흡입, 압축, 폭발, 배기의 행정 중에 한번 천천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그림을 보시면 intake valve open이 흡기 밸브죠. 흡기 밸브가 열리면서 눌리면서 열리게 되죠. 그리고 흡기가 들어오면서 피스톤이 하강하게 될 겁니다. TDC에서 BDC로 피스톤이 하강할 거예요. 그럼 이 흡입 행정이 되겠죠. 이 흡입 행정 구간 동안은 우리가 피스톤이 내려가게 되겠죠. 네, 피스톤이 내려가면서 흡입을 했고요. 자, 이제 흡입을 다 했어요. 피스톤이 밑에까지 다 내려왔고 이제 흡입했으니까 압축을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흡기 밸브가 이제 닫혀야 됩니다. 그럼 정확하게 얘가 피스톤이 BDC 지점에 내려왔을 때 닫히는 게 아니고 BDC를 좀 지나서 닫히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 intake 밸브가 closed 되게 되었죠. 하지만 피스톤은 약간 올라와 있는 상황이에요. 자, 그리고 피스톤이 올라가면서 압축이 되고 있는 구간인데요. 이 압축이 되는 동안은 그 어떤 밸브도 열려 있어서는 안 되겠죠. 그래서 현재 흡기, 배기 모두 닫혀 있는 상황입니다. 자, 우리 TDC 상사점 직전에 우리가 분무를 하죠. 연료를. 그래서 빵 하고 이제 폭발이 일어나는 지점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 폭발하는 지점은 TDC 직전에 분사한다는 거. 그래서 Fuel Injection Start가 되어 있죠. 자, 그러면서 이 폭발 행정에 의해 피스톤이 밑으로 하강하게 됩니다. 피스톤이 밑으로 하강하다가 배기 행정이 되면 배기 밸브가 열리게 되겠죠. 이제 분무가 끝났어요. Fuel Injection Stop.
자, 이제 폭발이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폭발 중인데 피스톤이 하강하고 있는 중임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배기 밸브를 미리 열어줘요. 배기 밸브를 미리 열어줍니다. 그래서 exhaust valve가 오픈이 돼요. 자, 이렇게 배기가스가 나가게 되죠. 근데 이제 피스톤이 하강하고 있을 때 열렸으니까 이 잔존하는 가스의 압력에 의해서 나가게 되는 거죠. 근데 이 가스의 압력이 떨어지고 피스톤도 하강하게 되면서 급격하게 압력이 떨어지게 됩니다. 이때 잔존하는 배기가스가 남아있으면 안 되기 때문에 우리가 뭐를 미리 열어주는 거예요? 흡기 밸브를 미리 열어주는 겁니다. 이때가 바로 밸브 오버랩이 되겠죠. 자, 지금 배기 밸브가 닫혀가고 있어요. 근데 지금 내가 흡기 밸브를 미리 열어주는 겁니다. 왜? 잔존하는 배기가스를 확실하게 내보내주기 위해서. 그리고 나서 다시 흡기가 시작이 되죠. 네, 이렇게 선생님이랑 이 밸브의 열림과 닫힘을 한번 알아봤고요. 결국 이 흡기 밸브, 얘죠. 흡기 밸브가 빨리 열리고 더 늦게 닫히는 이유는 더 많은 공기를 흡입하기 위함이었고요. 엔진의 효율을 위해서. 그 다음에 이 배기 밸브가 좀 더 빨리 열리고 늦게 닫히는 이유는 잔존해 있는 배기가스를 완벽하게 내보내기 위해서였습니다. 결국 이것도 엔진의 효율을 위해서입니다. 그래서 이런 밸브 오버랩을 우리가 두는 이유는 효율을 증대하기 위함이고요. 네, 엔진의 마력이나 토크의 상승을 위함, 그리고 배출가스를 더 잘 내보내기 위해서, 연비를 좋게 하기 위해서 진동과 소음을 감소하는 이런 역할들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밸브 오버랩은요, 여러분 무조건 이 기관이 있어야 한다 라는 것은 좀 틀린 말이에요. 어떤 기관이냐에 따라서 밸브 오버랩 구간이 긴 게 좋을 수도 있고 짧은 게 좋을 수도 있는 겁니다. 그래서 회전 속도가 엄청 빠른 기관 같은 경우는 이 엔진이 빨리 도니까 이 들어오는 공기가 좀 더 빨리빨리 들어오겠죠. 그래서 이 빨리빨리 들어와서 배기가스를 이렇게 내보내야 되는데 이 밸브 오버랩 구간에, 근데 이 기관의 속도가 낮아요. 그리고 압력이 그렇게 높지 않아요. 그러면 이 들어오는 흡입 가스보다 우리 배출하는 가스의 압력이 더 높게 되어버리면 고에서 저로 가니까 반대로 이렇게 역류할 수 있는 일이 이뤄질 수 있습니다. 이걸 우리가 바로 역화 현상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밸브 오버랩의 어떤 단점으로 이런 역화 현상이 일어날 수도 있다라는 걸 기억을 해주세요.
그래서 밸브 오버랩은 엔진의 회전 속도가 빠를 때는 충분히 이 겹침 구간을 가지는 게 좋아요. 예를 들어서 과급기관, 우리가 공기를 압축해서 넣어주는 이런 과급기관 같은 경우 압력이 높으니까 이렇게 잘 밀어내겠죠, 가스를. 네. 그 다음에 엔진의 회전 속도가 느릴 때는 사이클당 주어진 시간이 많으니까 굳이 우리가 오버랩 구간을 많이 둘 필요가 없다. 무과급 기관 같은 경우는 이 들어오는 압축의 공기 압축을 하지 않기 때문에 이런 역화 현상이 일어날 수 있겠죠. 그래서 밸브 오버랩의 단점은 연료 소모율이 증가하게 된다. 왜냐면 배기 행정 때 미리 얘 흡기 밸브를 열어주기 때문에 같이 흡기 가스가 나갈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런 연료 소모율이 증가할 수 있고, 저속 운전 시에는 아까 말한 역화 발생이 일어날 수 있다. 네, 그래서 우리가 아까 동영상에서 봤던 그 밸브가 열리고 닫히는 그 구간을 잘 다시 이런 밸브 개폐 시기 선도로 나타낼 줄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요걸 한번 볼게요. 일단 우리 밸브 오버랩은 흡입, 압축, 폭발, 배기 행정에서 언제 일어나는 거였나요? 배기에서 다시 흡입으로 넘어가는 이 구간에 우리가 밸브 오버랩이 생기는 거였죠. 배기가 다 끝나기 전에 흡기 밸브를 우리가 열어주는 거였잖아요. 그래서 배기 이렇게도 얘기할 수 있어요. 배기 말 혹은 흡기 초. 요 구간에 우리가 밸브 오버랩이 일어난다라고 말을 할 수 있고요. 흡기 밸브부터 우리가 한번 볼까요? 흡기 밸브. 자, 흡기 밸브는 더 많은 양의 공기를 우리가 실린더 내에 흡입하기 위해서 아까 상사점 전에 열린다고 했죠. 그래서 이 TDC가 상사점이죠. 상사점 전에 열립니다. 그죠? 그리고 하사점 후에 닫히게 되죠. 하사점 후에 이렇게 쭉 계속 밸브가 열려 있다가 하사점 후에 닫히게 됩니다. 아까 말했다시피 전에 열리고 후에 닫히는 이유는 더 많은 공기를 흡입하기 위함이라고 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우리가 효율을 증대시킬 수 있기 때문에. 자, 그 다음에 이 배기 밸브는 어떻게 되는지 볼게요. 자, 배기 밸브도 완전한 배기, 내가 남아있는 잔존 가스를 없애고 싶어요. 그래서 완전한 배기를 위해서 하사점 전에 열린대요. 우리 배기 밸브는 하사점 BDC 전에 열립니다. 전에 열려서 쭉 열려 있다가 요렇게 닫히게 되는 거죠. 그러면 우리가 이 흡기 밸브와 배기 밸브가 동시에 열려 있는 이 상사점 부근의 요 부분이 바로 밸브 오버랩 구간이 되는 거죠. 여기가 바로 밸브 오버랩 구간이 된다.
그래서 이 구간은 몇 도냐, 이거는 정해져 있는 게 아니에요. 엔진마다 다른 거고 문제마다 다른 겁니다. 그래서 20도다, 뭐 35도다 이런 걸 여러분들이 외우실 필요는 없습니다. 그래서 상사점 부근에서 크랭크 각 40도 동안 여기와 여기를 더한 게 40도죠. 40도 동안 흡기 밸브와 배기 밸브가 동시에 열려 있는데 이 기간을 우리는 밸브 겹침이라고 한다. 밸브 겹침을 두는 이유는 앞에서도 우리가 말했지만 실린더 내의 소기작용을 돕고요. 흡기가 더 많이 들어오게 하는 거, 그리고 밸브와 연소실의 냉각을 돕기 위해서다. 흡기가 많이 들어오니까 냉각이 좀 더 잘 될 수 있겠죠. 그리고 혹시나 모르는 분들이 있을까봐 우리는 이 실린더 내에서 피스톤이 가장 위에 있는 곳을 TDC라고 하고요. 피스톤이 가장 밑에 있는 곳을 BDC라고 합니다. top과 bottom, 그쵸? 그리고 밸브는 보통 흡기 밸브, 배기 밸브 이렇게 나타내요. 그리고 이게 우리 보통 사행정이라고 생각을 해 주시는 게 문제 푸는데 좀 유리합니다. 그리고 애초에 이행정은 흡기 밸브가 있지 않죠? 흡기 공이 있죠. 그래서 이게 우리가 한 사이클을 돌 때 사행정 사이클은 두 번 돌아야 one cycle이 끝나죠. 그래서 흡입, 압축, 폭발, 배기의 행정으로 이루어진다라는 거 여러분이 꼭 기억을 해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한 사이클을 완료하는 데는 우리가 두 바퀴를 돌기 때문에 720도를 돈다라는 거 기억을 해주세요. 왜 두 바퀴를 돈 720도가 중요하냐? 우리 친구들이 그래프를 보고 이렇게 질문할 수 있습니다. 선생님, 아래에도 밸브가 겹치는데 왜 아래는 오버랩이라고 안 해요? 라고 말할 수 있어요. 우리가 여기 겹치는 이 부분을 밸브 오버랩이라고 배웠지 이 아래는 밸브 오버랩이라고 안 배웠거든요. 근데 여기도 보니까 겹치거든. 그래서 여기도 밸브 오버랩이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이 그래프를 보면. 선생님도 이 그래프는 좀 잘못 그렸다고 생각이 들지만 정확한 그래프는 지금 여기 보시는 그래프가 가장 정확합니다. 일단 생각을 해보면 흡기 밸브가 있고 배기 밸브가 있죠. 애초에 흡기 밸브가 위에 달렸다는 것 자체가 얘는 사행정 사이클이죠. 이행정 사이클은 소기 공이 있죠. 흡기 밸브가 따로 있지 않습니다. 그리고 사행정 사이클을 우리가 한번 생각해보면 흡입, 압축, 폭발, 배기 반바퀴씩 해서 4번, 총 2바퀴를 돌죠. 그러면 생각해 봤을 때 우리가 얘를 한 바퀴로 끝낼 수가 없어요. 두 바퀴를 돌아야 된단 말입니다. 이렇게 이 친구처럼 가장 정확한 밸브 개폐 시기 선도는 요 그림이 되겠죠. 하지만 우리가 하나의 원에 나타내려고 얘네도 겹쳐 보이게 그려질 뿐이에요. 그럼 요걸로 한번 볼까요? 자, 여러분, 여기가 TDC, 여기가 BDC죠?
자, TDC 상사점 전에 우리 흡기 밸브가 열립니다. 흡기 밸브가 열리는 부분을 선생님이 표시를 해볼게요. 흡기 밸브가 열려서 흡기 밸브가 BDC에 오니까 닫혔어요. 그죠? 여기 와서 닫혔어요. 그 다음에 쭉 가다가 이제 흡입했으니까 압축해야 될 거 아니에요? 여기는 지금 압축을 하고 있는 상황이죠. 여기는 지금 압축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압축을 하다가 이제 폭발을 하겠죠? 자, 쭉 가다가 폭발해요. Expansion. 폭발하다가 이제 배기 BDC 오기 전에 흡기 밸브를 열어주는 거죠. 그럼 흡기 밸브, 아니 배기 밸브를 열어주는 거죠. 그럼 배기 밸브가 이렇게 쭉 가죠. 그래서 여기까지 해서 close를 합니다. 근데 여러분 이제 보시면 흡입하죠? 압축하죠? 폭발했죠? 배기할 거예요. 배기 다음에 바로 뭐 해야 돼요? 흡기해야 되죠? 근데 밸브 오버랩이라는 게 우리가 미리 흡기 밸브를 열어주는 거였잖아요. 근데 흡기 밸브가 다시 흡기가 시작돼야 되죠. 다시 이 지점으로 돌아온단 말이에요. 이미 두 바퀴를 돌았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두 번째 사이클에서 얘가 여기 미리 열리는 거예요. 근데 배기 밸브는 지금 여기 배기 상태인 거죠. 실제로 겹치는 구간은 이 구간과 이 구간인 거죠. 이 그래프로 보시면 이 아랫부분이 겹치지 않는다라는 걸 여러분이 확실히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그래프는 단지 하나의 원으로 360도로 나타내려다 보니 겹치는 거고요. 우리는 이렇게 두 바퀴를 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실제로 밸브 오버랩이 생기는 구간은 요 위에 TDC밖에 없습니다. 알겠죠? 꼭 기억해 주세요. 네, 그럼 기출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해기사 기출문제에 밸브 오버랩 문제가 옛날에는 많이 나왔는데 요즘에는 많이 나오지 않아서 제가 여기저기서 문제를 좀 끌어왔습니다. 그래서 문제를 풀어보면 과급 디젤 기관에서 밸브 오버랩을 주는 주된 원인이 무엇이냐? 우리는 미리 열고 나중에 닫는다고 했어요. 우리가 미리 열고 나중에 닫기 때문에 더 많은 공기를 흡입을 한다. 그리고 배기가스를 완전히 배제한다. 이겁니다. 그래서 소기작용을 좋게 하기 위해가 가장 주된 이유예요. 더 많은 공기를 흡입하기 위해서. 그래서 답은 나가 되고요. 사행정 사이클 디젤 기관의 밸브 오버랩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 사행정 사이클입니다. 잔류가스를 제거할 목적으로 설정한다. 그래서 우리 배기 밸브 미리 열고 나중에 닫죠? 그 다음에 연소실을 냉각시키는 효과 있죠. 흡기 밸브를 더 오래 우리가 열어놓기 때문에. 그리고 하사점을 중심으로 하여 대칭이 되도록 설정한다. 여러분 밸브 오버랩은 우리가 이 다이어그램을 그려보면 어떻게 그릴 수 있었죠?
이렇게 있을 때 여기가 TDC, 여기가 BDC. 흡기 밸브 내가 상사점 전에 미리 열어요. 하사점 후에 닫아요. 요게 흡기 라인이죠. 그 다음에 배기는 하사점 전에 열어요. 상사점 후에 열어요. 이게 배기 라인이죠. 그죠? 그러면 이 밸브 오버랩 구간은 어디예요? 여기죠. 밸브 오버랩 구간은 여기였습니다. 하사점이 아니라 상사점을 기준으로 대칭이죠. 빵! 그래서 답은 4가 틀렸네요. 자, 그 다음 아래의 밸브 타이밍에서 피스톤 오타예요. 엔진의 밸브 오버랩은 몇 도인가? 라고 되어 있죠. 똑같이 그려보면 됩니다. 자, 선생님이랑 밸브 개폐 시기선도를 다시 그려볼게요. 자, 흡입 밸브가 열린대요. 상사점 전 20도. 여기가 TDC, 여기가 BDC. 상사점 전 20도에 열리니까 여기가 20도. 빨간색으로 할게요. 흡기. 자, 그 다음에 흡입 밸브 언제 닫히냐? 하사점 50도에 닫힌대요. 여기 50도. 요렇게 지금 흡기 밸브가 열려있는 구간이고요. 다음 배기 밸브는 하사점 전 60도, BDC 전 60도 열린대요. 그리고 언제 닫히냐? 상사점 10도. 여기죠? 그래서 요렇게 열려있는 구간이죠. 얘네가 동시에 열려있는 구간은 언제느냐? 여기 위에죠? 여기 위에입니다. 선생님 왜 여기도 동시에 겹쳐 있는데요? 이렇게 말씀하시면 안 돼요. 이건 몇 행정이죠? 4행정이죠? 네, 그렇기 때문에 얘네를 4행정으로 생각하셔야지 여기도 겹친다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정답은 20과 10이 겹치는 구간, 요게 답이 되겠죠. 답은 30도가 되겠습니다. 두 개 더해서. 자, 그 다음에 자동차 기관 점화 순서가 1, 3, 4, 2인 직렬형 4기통 기관에서 2번 실린더가 배기 행정일 때 1번 실린더는 어떤 행정을 하는가? 이게 자동차 부분에서도 많이 나오고요. 사실 해기사에서도 옛날에 많이 나왔고 볼 때마다 헷갈릴 수 있는 파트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꼭 정리를 하고 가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폭발 순서, 점화 순서라는 게 있죠. 우리가 실린더가 예를 들어서 하나, 둘, 셋, 네 개 있는데 얘 터지고 얘 터지고 얘 터지고 얘 터지면 여기에 힘이 가중되겠죠. 그러면 이 엔진의 비틀림이나 이런 현상들이 일어날 수 있기 때문에 우리는 폭발을 섞어서 해요. 위치를 섞어서 합니다. 그래서 방금 말한 것처럼 여기에 1번, 2번, 3번, 4번일 때 폭발의 순서는 이거 폭발하고 이거 폭발하고 이거 폭발하고 이거 폭발하는 겁니다. 섞어서. 한 곳에 힘이 가중되지 않도록. 그래서 폭발 순서가 1, 3, 4, 2번 실린더의 순으로 터진다는 거죠. 근데 문제에서 지금 2번 실린더가 배기 행정이래요. 얘가 배기래요. 그러면 여러분 거꾸로 가면 되지 않겠어요? 흡입, 압축, 폭발, 배기잖아요. 원래 순서면. 그죠? 근데 이걸 반대로 가주면 이 순서대로 폭발하겠죠? 그래서 배기니까 이번에는 내가 반대로 간다. 흡입, 압축, 폭발, 배기죠? 네, 그러면 배기 다음에 뭐예요? 흡입, 압축, 폭발. 다 나왔죠? 그러면 1번 실린더 지금 무슨 행정이에요? 폭발 행정이죠? 그래서 답은 뭐가 되겠다? 아, 4가 되겠다. 거꾸로 가시면 돼요. 폭발 순서와 거꾸로 흡입, 압축, 폭발, 배기를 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 문제. 자, 6실린더 4행정 사이클 기관의 폭발 간격으로 옳은 것은입니다. 지금 이 문제에서 실린더가 6개예요. 그 다음에 4행정 사이클이죠. 여러분 4행정 사이클은 한 사이클을 크랭크축 두 바퀴 돌았을 때 완료하죠. 그래서 얘는 360 곱하기 2를 해서 720도를 회전합니다. 그쵸? 근데 실린더가 6개니까 720도를 도는 와중에 6번의 폭발이 일어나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기관의 폭발 간격은 나누기 6을 해주면 되겠죠. 그럼 답은 120도가 될 겁니다. 그래서 답은 3번. 자, 그 다음 문제. 자, 대망의 문제입니다. 자, 4행정 6실린더 기관에 3번 실린더 흡기 및 배기 밸브가 모두 열려 있다라는 건 이거 오버랩 구간이라는 거죠. 오버랩 구간이라는 건 우리가 어느 구간이라고 말할 수 있죠? 흡입, 압축, 폭발, 배기, 배기하면서 흡기로 넘어갈 때. 배기하면서 흡기로 넘어가는 구간. 배기 말 혹은 흡기 초가 되겠죠. 초, 중, 말로 만약에 나눈다고 하면 이때 밸브 오버랩 구간이 있는데 지금 3번이 바로 이 구간이래요. 그래서 3번은 배기 말이거나 흡기 초거나 여러분 편하신 걸로 생각하시면 돼요. 거기서 끝난 게 아니에요. 크랭크축을 회전 방향으로 120도까지 또 회전을 시켜줬대요. 그러면 압축 상사점에 있는 실린더는 누구냐라고 물어보고 있는 거죠. 압축 상사점에 있다라는 거는 흡입, 압축, 압축을 하기 위해서 끝까지 다 올라가, 폭발 직전을 얘기하는 거죠. 폭발 직전. 그래서 이거를 우리가 어떻게 풀 거냐. 그리고 점화 순서는 1, 5, 3, 6, 2, 4라고 지금 적혀 있죠. 이랬을 때 여러분 이 문제를 가장 간단하게 푸는 방법은 1, 5, 3, 6, 2, 4가 있죠. 이랬을 때 여러분 이 문제 풀 때 제일 좋은 방법은 사실 이게 1번과 6번이 짝꿍이고요. 그 다음에 2번과 5번이 짝꿍입니다. 그리고 3번과 4번이 짝꿍이라는 걸 알고 계시면 사실 문제 푸는 거 그렇게 어렵지 않거든요. 요걸 안다고 이제 가정하고 문제를 풀어보면 이 짝꿍이라는 뜻은 피스톤이 얘가 올라가면 얘도 올라가요. 얘가 내려가면 얘도 내려가요. 피스톤의 방향이 같다라는 얘기입니다. 같이 올라가고 같이 내려갑니다. 자, 그랬을 때 지금 문제에서 어디가 3번 실린더가 오버랩 구간이죠. 오버랩 구간이라는 건 배기 말이란 말입니다. 배기 말이라는 건 지금 피스톤 올라가고 있다라는 거죠. 그러면 3번과 짝꿍인 얘도 지금 피스톤이 올라가고 있죠. 피스톤이 올라가는데 그 배기 말이 아닌 과정 뭐가 있어요? 압축이죠. 압축 말이 되겠죠. 압축말. 그러면 압축 말이 바로 이 압축 상사점을 얘기하는 거죠. 압축 상사점. 폭발 직전. 그러면 문제가 여기서 끝났으면 답은 4번 실린더가 될 겁니다. 근데 이 문제에서 방금 120도 회전시켰다고 했죠. 120도를 회전시켰어요. 우리 아까 앞 문제에서 풀었잖아요. 6실린더 4행정 사이클 기간은 120도 간격으로 아이들이 폭발합니다. 맞죠? 건너뛴단 말이에요. 근데 120도를 내가 회전시켜줬으니까요. 이 4번이 1번으로 넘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정답은 1번 실린더가 정답입니다. 이렇게 풀면 제일 나이스한데 이거를 만약에 기억이 안 난다 그러면 그냥 시간을 열심히 갈아 넣으시면 돼요. 뭐 예를 들어 이런 거죠. 우리가 흡입 압축 폭발 배기가 있는데요. 폭, 배. 근데 얘도 초중말이 있고 얘도 초중말이 있고 얘도 초중말이 있고 초중말이 있어요. 그래서 3, 4, 12 총 12개로 쪼개시면 됩니다. 12개. 12개로 어떻게 쪼개느냐? 아무것도 기억이 안 날 때는 그냥 시간을 갈아 넣으시면 됩니다. 1, 5, 3, 6, 2, 4의 폭발 순서였잖아요. 1, 5, 3, 6, 2, 4 이렇게 적어주시고요. 가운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그려주시면 총 12개로 쪼개지거든요. 그러면 흡입압축 폭발 배기 4개, 초중말 3개, 3, 4, 12, 12개의 구간을 우리가 나눌 수가 있어요. 이랬을 때 지금 문제에서 3번 실린더가 배기 말이었으니까 뭐 흡기 초로 하셔도 됩니다. 근데 좀 배기 말로 할게요. 그럼 여기가 배 말이죠. 그러면 거꾸로 가시면 되죠. 그죠? 배기 다음에 흡입이죠. 흡입, 흡입, 흡입. 근데 초, 중, 말. 흡입 다음에 압축이죠. 압축, 압축. 여기 초, 중, 말. 그 다음에 흡입, 압축, 폭발. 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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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 중, 말. 그죠? 그 다음에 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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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 중, 말. 그럼 12개 구간이 지금 실린더가 다 무슨 구간인지 우리가 다 적어줬고요. 근데 이제 문제에서 얘가 오버랩 기간이었는데 압축 상사점이 바로 압축 말을 말하는 거죠. 그래서 압축 말이라는 건 여기 4번 실린더라고 지금 말해주고 있죠. 근데 이 4번 실린더에서 여기서 문제는 똑같아요. 120도를 회전시켰다고 했잖아요. 120도를 회전시키니까 이거는 이제 6실린더니까 120도씩 하나씩 건너가는 겁니다. 그래서 이것도 1번 실린더가 답이 나오겠죠. 이렇게 풀 수 있습니다. 뭐가 더 쉬운지는 여러분이 선택하시면 됩니다.
네, 기출문제까지 다 풀어봤고요. 이 밸브 오버랩 문제는 결국 왜 하느냐? 소기, 흡기를 훨씬 많이 하기 위해서 하는 거죠. 그리고 어떤 효율을 우리가 증대하기 위해서 하는 거고요. 배기가스가 잔존하는 게 싫어서 우리가 미리 이 흡기 밸브를 열어주는 거죠. 그리고 걔를 밀어내는 겁니다. 근데 만약에 고속기관이 아니고 저속기관 혹은 무과급기관 같은 경우 이 흡기의 압력이 그렇게 높지 않기 때문에 반대로 역류하는 현상이 일어날 수 있었죠. 그래서 오버랩 구간을 무조건 둬야 한다? 무조건 많이 둬야 한다? 이런 거는 좀 틀린 말입니다. 네. 알겠죠? 그리고 우리가 폭발 순서 구할 때는 두 가지의 방법이 있었는데요. 뭐가 더 편한지는 여러분이 선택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선생님 같은 경우는 짝꿍인 번호들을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짝꿍인 번호들을 찾거나 혹은 그게 생각이 안 나면 여러분이 열심히 다 쪼개시면 됩니다. 흡입, 압축, 폭발, 배기, 초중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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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중말 12번 하시면 돼요. 알았죠? 자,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보겠습니다. 안녕!